네, 식사하시고 저녁 조깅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오늘은 이 식후보다 공복에 하는 운동이 가장 효과가 높다는 사실 알려드릴게요. 식사하시기 전에 오 분만 시간을 내셔서 식탁 의자를 잡고 운동하시는 운동법 알려드릴게요. 네, 양손으로 의자 양옆을 잡고 시작할게요. 확실히 무게 잡아주시고요. 그대로 뒤꿈치를 들어주세요. 들어주시면서 복부, 이 상태로도 복부 힘 많이 들어가실 거고요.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이제 뒤꿈치를 바닥으로 누른다는 힘으로 서서히 내려볼게요. 하나, 뒤꿈치로 바닥 지그시 눌러주시고 척추 바로 교정해 주시고요. 다시 뒤꿈치 들면서 둘, 복부 확실히 수축해 주시고 힙에도 힘 주시고요. 그대로 내려올게요. 척추 눌러주시면서 뒤꿈치로 바닥 지그시 눌러주세요. 종아리와 허벅지 시원하게 이완해 주시고요. 다시 뒤꿈치 들면서 복부 힘 주시고 서서히 내려올게요.